아침이 되고 어딘가 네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숨쉬고 있는 <clears throat> 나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이 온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부탁. 너무 멀리까지는 가지 말아라. 사랑아. 모습 보이는 곳까지만, 목소리 들리는 곳까지만 가거라. 돌아오는 길 잊을까 걱정이다. 사랑아. 이 끝에 있는 이 부탁이라는 시는 굉장히 불교적인 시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불교 그 어떤 영화인가 다큐멘터리를 보다가 제가 쓴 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저를 간호할 때 제가 없으면, 집사람이 없으면 제가 막 더 아픈 거예요. 구체적으로 더 아픈 거예요. 염증 수치가 막 올라가요. 집사람이 없으면 염증 수치가 올라가요. 염증 수치가 올라가면 이제 패혈증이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집사람이 있으면 염증 수치가 내려가요. 이게 진짜 놀랍더라니까요. 무슨 소리냐면 이 남자들은 특히 외로움을 많이 타기 때문에 외롭고 불안하고 그러면 막 몸이 갑자기 나빠집니다. 저는 그런 거 많았어요. 옛날에 어른들은 얘기했잖아요. 미망인은 여자분 보고 미망인이라고 했잖아요. 죽지 못해서 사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남자가 죽었을 때 죽지 못해서 사는 여자보다도 여자가 죽었을 때 죽지 못해서 사는 남자가 더 많습니다. 제가 아는 바에 의하면 시인들이 여러 그렇게 죽었어요. 자, 김춘수 선생이 사모님 죽자 얼마 못 가서 죽었습니다. 부상 선생도 사모님 죽자 얼마 못 가서 죽었고, 김종길이라는 시인도 일주일 만에 죽었어요. 서정수 선생도 몇 달 만에 죽었어요. 김상옥 선생은 아예 사모님이 죽자 밥상 드리지 마라 했어요. 밥상 드리지 마라. 그 물만 먹다 죽은 거예요. 여러분, 물만 먹으면 노인네가 얼마나 살까요? 한 열흘 정도는 살 거예요. 열흘 정도. 한 보름? 많이 가면? 그러면 이제 찾아드는 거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외로움, 그런 힘든 거 이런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서로 멀리까지 가지 말아라. 응? 서로 사랑한다면 모습 보이는 곳까지, 목소리 들리는 곳까지 이렇게 가면서 다른 사람을 겉으로 말하지 않더라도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살아야 돼요. 마지막으로 시 하나 더 읽고 말씀 마칠게요. 이게 자주 빨리 끝낸다고 안 끝내지? 이제 내가 옛날 교장을 해서 그래. 교장들은 애또 간단하게나마 그러고서 영 안 끝내지요. 예. 젊은 친구들은 모를 거예요. 요즘 교장들은 빨리 끝내.
행복.
행복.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 있다는 것. 또 행복 하나. 내가 행복이라는 시가 여러 개가 있어요. 어제 거기 아니고 내일 저기도 아니고 다만 오늘 여기 그리고 당신. 이게 제가 쓴 행복 두 번째 시입니다. 어제 거기 아니고요. 지나갔어요. 내일 저기 아직 안 왔어요. 다만 오늘 여기, 오늘 여기, 오늘이라고는 시간과 여기라고는 장소, 그리고 당신. 앞에 있고 옆에 있고 뒤에 있는 당신. 이렇게 세 가지 많이 있으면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
사람들이 시인이 제일 많아요. 어? 시인 수, 하여튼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간에 시인 수가 문인협회 등록된 시인이 25,000명 정도 됩니다. 제가 시인협회 회장을 43대 회장을 했다고 했는데 제가 그때 회원이 1,000여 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는 시인이 굉장히 많다. 미국이나 특히 일본, 중국에도 시인을 안 알아준대요. 그리고 쓰는 사람이 많지 않은 거예요. 읽는 사람도 없고. 근데 한국 사람들은 시를 이렇게 많이 읽는 이유는 울컥, 이게 많다. 울컥. 이 감정이 이렇게 확 치밀어 오르는 거, 외롭고 슬프고 또 억울하고 분하고 화가 나고 이거를 쓸 때 이거 참 어려운 거예요. 사실 바른 시인데 쓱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쓱. 쓱은 그냥 쉽게, 그냥 한 목에, 한꺼번에. 근데 이건 쉽지 않아요. 이건 60년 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소리예요. 그리고 60년 안 한 사람은 울컥 쓱 안 됩니다. 근데 쓰도록 노력을 앞으로 60년 하시면 되시려나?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